오십팔 번. 자, 영부터 삼까지 연속인 함수가 있는데, 자, 지금 함수끼리 곱해져 있잖아요. 이 각각의 함수가 전부 다 연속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전체 부호를 보는 게 아니고 에프엑스 따로 지엑스 따로 볼 거거든. 얘의 근은 에프엑스가 영이거나 또는 지엑스가 영인 거니까 각각을 따로 보시면 영일 때는 플러스, 그 다음에 일일 때는 마이너스죠. 그리고 곱해서 양수니까 마이너스, 곱해서 양수니까 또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, 지영은 양수니까 플러스, 그 다음 음수, 양수, 음수 이렇게 돼 있어. 그러면 영 되게 하는 실근이 지금 일단 여기 에프엑스가 영과 일 사이, 지엑스가 영과 일 사이, 그리고 지엑스 일과 이 사이, 그리고 지엑스가 이랑 삼 사이에 일단 실근이 하나씩 적어도 있겠죠. 자, 근데 여기서 지금 영과 일 사이에서는 얘가 중근이 가능하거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되면 얘는 중근일 수도 있는 거잖아. 에프엑스, 지엑스가 근을 둘 다 이 구간에서 갖지만 그게 같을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라서 여기서는 이제 한 개라고 치고요. 그리고 어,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가 여기서 일과 이 사이 한 개, 이와 삼 사이 한 개 하니까 총 실근이 적어도 세 개가 되는 거죠. 구간 적어주면 이렇게 적어도 하나씩이니까 세 개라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.